한국미디어정책학회가 광주에서 미디어 산업의 미래에 관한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지역 미디어와 미디어 산업의 미래에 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기후 기자입니다.
한국미디어정책학회가 지난 2일 광주 실감 컨텐츠큐브에서 2022 가을철 정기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의 주제는 지역 미디어와 미디어 산업의 미래, 지역 미디어의 새로운 지평을 논하고자 열린 겁니다.
이 미디어 정책학회 포럼이 광주에서 열리게 됐는데요. 오늘 발표된 굉장히 많은 다양한 주제들 가운데 핵심 주제들이 지역과 관련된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지역에 있는 어려운 미디어 환경들을 어떻게 다시 중앙으로 끌어올릴 것인가, 중심이 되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아카데믹한 토론들이 이곳에서 열리게 됐다는 게 저는 의미가 크다고 보고요.
학술대회의 첫 발제에서는 글로벌 OTT 시대에서 K-컨텐츠와 지역 미디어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발제자인 정윤식 강원대학교 교수는 컨텐츠를 만들어도 유통하는 플랫폼이 없고 지역 컨텐츠에는 큰 관심이 없다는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글로벌 OTT 시대는 다양한 컨텐츠를 입맛대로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지역 미디어 산업의 발전을 저해한다는 그늘도 존재한다는 해석입니다.
모든 데서 문제점은 뭐냐면 플랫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 플랫폼을 구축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방송이라든지 지역 매체 차원을 넘어서서 한국 자본주의가 재도약할 수 있는 그런 큰 틀에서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게 제 결론입니다.
지역 미디어의 관심이 적다는 주장은 다음 발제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주정민 전남대학교 교수는 그 대안으로 지역 채널의 컨텐츠 통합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채널 컨텐츠 유통 플랫폼이 구축이 된다면 결국은 지역 채널, 전국에 흩어져 있는 지역 채널의 컨텐츠들을 한 플랫폼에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고, 그러면 지역 컨텐츠의 가치도 올라가고 케이블 TV의 가치도 올라가고 결국 케이블 산업, 방송 산업도 활성화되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고.
지역 미디어 산업의 현재를 되짚고 미래를 바라본 이번 학술대회, 지역 미디어 산업이 나아갈 길을 제시했습니다. CMB뉴스 기우입니다.